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프로 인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차트 보면서 대응 방법 그리고 전망, 흐름 등을 같이 좀 정리를 해드려 볼 예정입니다. 최근 시장의 반등 분위기와 함께 리플코인의 지속적인 호재, 좋은 소식들이 들려오면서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올라가고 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리플코인의 상승 시점이나 또 어떻게 매매 대응을 해야 수익을 더 크게 챙겨가실 수 있을지 이런 질, 질문들, 궁금증들이 좀 많이 있으신 것 같은데 이번 영상에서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려 볼 예정입니다. 자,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서 화면 우측 잠깐 보시게 되면 어, 정프로가 또 이 게임빌드나 유엑스링크 코인과 같은 이런 개별 알트코인들의 매매 타점을 문자로 좀 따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그래서 유엑스링크도 육백이십 원부터 칠백이십구 원까지 대략 한 십팔 퍼센트 정도. 음, 그리고 어, 게임빌드도 사 점 육칠 원부터 오 점 칠 원까지 한 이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잡아드렸다. 그래서 수익 보신 분들 당연히 축하단 말씀 한 번씩 드리고, 어, 만약 오늘 제 영상 정프로에서 처음 시청하시고 아직 이 매매사를 못 받고 수익을 놓치고 있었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지금 바로 영상 하단, 상단에 공일공 삼사칠육 이오삼육 번 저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만 한 번씩 문자 남겨주시면 누구나 조건 없이 이 매매 사인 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많이 신청하셔서 수익 챙기시면서 타점 받아보시고 재밌게 매매 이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게임, 음, 이 리플코인의 차트를 좀 보면서 설명을 드려볼 텐데, 자, 어, 이 리플코인 차트 설명에 앞서서 알트코인 대불장이, 불장이 코앞으로 다가왔다. 어떻게 보면 어, 이 대불장까지 진짜 거의 한 단계 남았다, 한 걸음 남았다 할 정도로 코앞까지 나와 있어요. 즉 지금부터 나오는 흔들기나 혹은 시장의 움직임에 털리시거나 절대 휘둘리시면 안 된다. 그래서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지금 리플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긴 시간 이 상당, 상승이 나온 이후에 횡보 구간을 거치고 있죠. 그래서 이 상승이 나온 이후부터 지금 거의 한 오 개월 정도, 육 개월 정도의 횡보 구간을 거치고 있고, 최근에 비트코인의 반등 흐름에 맞춰서 현재 한 삼천오백 원 부근 가격대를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반등이 나와주면서. 근데 이제 일봉 기준으로 차트를 봤을 때 이번 반등 장기 이평선 터치하고 상승이 나왔지만 이제 이백선 터치하고 두 번 터치하고 나서 자, 상승이 나왔지만 예, 막히는 모습, 상승이 좀 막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약간은 주춤하는 지금 현재 위치는 살짝 눌리고 있는 위치다 정도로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방금 말씀드렸지만 호재나 이슈가 정말 많아요. 리플코인이. 야, 호재나 이슈가 정말 많다라는 거는 어, 상승에 대한 기대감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슈가 많다라는 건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기도 하고 더 큰 폭의 상승을 만들어낼 수도 있지만 또 양날의 검으로 작용을 하면서 어, 이슈가 현실화되지 못하거나 혹은 실, 뭐 이 현물 이티에프, 예를 들어서 뭐 현물 이티에프 상장이 지속적으로 미뤄진다거나 실패를 하게 됐을 때는 또 악재로 작용을 하면서 기대감, 아, 실망감으로 인한 뭐 투매나 가격 하락을 유-, 좀 주도할 수도 있는 양날의 검 같은 내용이기 때문에 이슈가 많다라는 건 좋은 부분도 있지만, 즉 그만큼 여러분들이 신경 쓸 내용들이 좀 많아진다라는 뜻도 돼요. 음. 그냥 단순히 차트만 보고 매매한다기보단 이슈들, 뉴스들을 지속적으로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간단하게 보면 일단 어, 미국 정부에서 또 미국에서 또 리플을 전략자산 비축, 전략자산으로 선정을 하고 비축을 할 것이다라는 이 기대감, 이 전망이 또 나오고 있죠. 그래서 전략자산 비축이 된다면 좋겠지만, 비축이 된다고 해서 어, 기대감에 코인 가격이 올랐다가 만약에 비축이 돼, 전략자산에 포함되지 않으면 또 그 실망 매물이 나오면서 또 가격이 하락이 나올 수도 있고, 즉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된다. 자, 리플 코인을 지금 들고 혹은 홀딩을 하고 계신 분들, 혹은 신규 진입을 고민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나 혼자 매매를 하는데 이런 뉴스들, 자, 어? 이런 뉴스, 현물 이티에프, 뭐 에스이씨와 소송 이런 내용들을 나 혼자서 좀 채-, 빠르게 체크하고 매매 대응하기가 어렵다라고 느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로, 어, 영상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삼사칠육 이오삼육 번 저 번호로 입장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정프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구독자 소통방, 실시간으로 소통하고 있는 소통방이 따로 있기 때문에 소통방에서 뭐 이런 이슈들, 뉴스들, 그리고 시황 이런 내용들, 알트코인의 정확한 매매 타점 정프로가 직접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꼭 입장 문자 남겨주셔서 어, 수익 챙기시면서 매매 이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다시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자, 리플코인 같은 경우에 차트를 다시 한 번 더 좀 주의 깊게 지켜보면, 자, 이번에 반등 나오는 자리가, 어, 반등이 지금 막히고 있는 자리가 여기 이전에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에 형성되어 있는 이 파동, 이 채널의 하단부, 어, 여기 위에 다시금 돌파하고 안착하기 위한 반등 시도가 나왔습니다. 이전에 상승, 이번에 신고점 갱신, 갱신하면서 오천 원 부근에서 상승이 제한된 이 채널의 상단부 막히고 눌렸다가 하단부 이탈하고 다시금 상승을 만들어내면서 이 채널을 다시 위에 안착하면서 신고점을 갱신하기 위한 움직임을 지속적으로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홀딩, 리플코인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매도 시점은 절대 아니에요. 뭐 수익을 보고 계시던 손해를 보고 계시던 매도할 시점, 매도할 자리는 절대 아니다라는 거. 음. 그리고 방금 보여드렸다시피 이 엑스알피 전략자산 비축, 전략자산이 포함이 된다면 훨씬 더 큰 폭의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될 거고, 또 미중무역이 어느 정도 합의 소식이 또 전해지면서 전반적으로 이제 위험자산 시장에 대한 선호, 어, 위축 심리가 많이 해소가 되었다. 어, 좀 선호도가 다시금 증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 정도로 내용 정리해보면서, 다만 이제 여러분들한테 방금 말씀드렸지만 조심하셔야 될 포인트가 뭐냐면, 자, 리플코인의 dominance를 봤을 때 이렇게 튀어오르는 구간이 지속적으로 이전처럼 이어지지 못하고 약간 튀어올랐다가 눌리고 튀어올랐다가 눌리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즉 이 말은 뭐냐면 이 내용과 이어집니다. 고래들이 엑스알피 리플을 거침없이 매수를 하고 있다라고는 하지만 이 매수가 코인 가격을 상승시키기 위한 매수는 아직은 아니다. 어, 물량 확보, 음, 물량 매집, 매집을 진행을 하기 위해서 본인들이 원하는 만큼의 물량을 확보하기 위해서 리플 코인을 매, 매수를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뜻이죠. 만약에 어, 고래들이 지속적으로 매수를 한다면 dominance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해야 되겠지만 지금처럼 가격이 빠졌을 때에만, 음, 그러니까 빠지는 시점에 순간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물량을 확보하고 그 이상 가격을 끌어올리는 움직임까지는 만들어내지 않고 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어, 비트코인의 dominance를 지금 같이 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이번에 추세가 꺾이면서 약간의 어, 지금은 또 반등을 만들어내고 있는 자리, 즉 비트코인에서 알트코인으로 수급이 넘어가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 그동안 비트코인으로만 들어왔던 수급이 다시금 alt로 좀 넘어가는 시점. 근데 이 수급이 비트코인에 들어왔던 게 한 번에 alt로 넘어갈 수는 없겠죠. 어, 점차 점차 조금씩 넘어져야, 아, 넘어가야 어, 가상화폐 시장 비트코인 가격도 망가지지 않고 또 이런 분위기, 상승장의 분위기, 상승하는 분위기를 지속적으로 유지시킬 수 있기 때문에 어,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빠졌다가 올랐다가 빠졌다가 올랐다가 반복하는 구간이 형성이 될 거예요. 그럼 그때쯤 이 움직임이 나올 때는 리플 코인도 올랐다가 빠졌다가 올랐다 빠졌다 반복을 하게 될 거다. 근데 여기서 털리시면 안 된다. 여기서 털리면 수익을 다 놓치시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수급이 넘어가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방금 말씀드렸던 이 dominance가 왔다 갔다 하면서 스텝을 밟다가 dominance가 꺾이면서 리플 코인이 진짜 폭발적으로 치고 올라가는 시즌이 나올 거란 말이죠. 어. 그때 여러분들이 매도 타점을 잡고 수익을 보시면 더 지금보다 훨씬 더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어, 이 내용 꼭 기억하셔서 매매 대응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 어, 이 영상만 보고 나 혼자 매매 대응 따라오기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알트코인 불장이 다가오고 있다. 알트 불장. 음, 알트 불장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어, 이번 알트 불장은 여러분들이 미리 준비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큰 수익, 어, 수익을 크게 만들어낼 수도 있고 어, 손해를 또 크게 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손해만 보고 나가는 장이 될 수도 있다. 이 알트 불장 최소 여러분들이 다들 오백 퍼센트 이상씩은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는 폭발적인 상승장이 될 거기 때문에 어, 꼭 지금 영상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삼사칠육 이오삼육 번 저 번호로 입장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정프로가 운영하고 있는 이 구독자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저, 저랑 소통 진행하시면서 이런 타점, 이슈들, 뉴스들 바로바로 체크하고 수익 챙기시면서 누구나 오백 퍼센트 이상씩 챙겨가실 수 있도록 잡아드릴 예정이니까 꼭 입장, 네, 문자 남겨주시고, 이 소통방 같은 경우에는 뭐 입장하실 때 비용, 뭐 가입비, 회비 비용 발생하는 거 전혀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다. 음, 비용 부담 느끼실 필요 없고, 뭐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여러분들이 뭐 다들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뭐 선물 거래도 어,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혼자 매매하시면서 좀 더 궁금한 것들, 그리고 수익 좀 더 확실하게 챙겨보고 싶다, 입장 문자 남겨주시면서 자, 이번 리플코인 영상 이 정도로 마무리해보고 다음에 또 다른 알트코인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